일단은 그 화재예방 강화 지구 설명인 것이고, 어, 일단 이 비상소화장치 설치 대상 장소는 예, 시도지사가입니다. 예. 이렇게 한번 체크하신 문제죠. 음. 화재예방 강화지구 관련된 요 내용은 우리 화재 예방법에 나올 거니까 아마 다음 법에서 문제풀이 하실 겁니다. 자, 팔 번에 소방기본법 시행규칙에서 규정하고 있는 비상소화장치 설치 기준으로 틀린 것은 하는 문제인데, 일단 보기 일 번에 요거 외우셔야 되는 거죠. 비상소화장치 함, 그리고 소화전은 상수도 소화전, 그리고 호스, 관창입니다. 요런 걸 포함하여야죠. 뭐를 제외하지 않습니다. 구성할 것이라고 하고, 요 가로의 설명도 한 번은 좀 읽어보실 필요는 있어요. 그 다음 보기 이 번에 비상, 아, 호스 및 관창은 어, 설치법에 따른 어, 형식 승인 및 제품검사 기술 기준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호스 관창은 소방용품으로서 형식 승인 대상이라는 걸 아셔야 되고요. 비상소화장치 함은 형식 승인 대상은 아니죠. 그래서 요거는 성능 인증 및 제품검사 기준에 적합한 것을 쓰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이 번과 삼 번은 맞는 설명이고, 마지막 사 번에 기타 세부사항은 소방청장이 정한다. 답이 사 번 되는 문제인데, 이 문제는 사 번 보기가 틀린 것도 중요하지만 요 보기 이, 삼 번 시험 전에 한 번 더 읽어보실 게, 비상소화장치에서 여기 호스 관창은 형식 승인, 비상소화장치함은 성능인증 기준, 요걸 한 번 더 읽어보실 필요는 있어요. 자, 구 번 문제입니다. 소방기본법에서 규정하는 소방업무 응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하는 문제인데, 우리 소방기본법은 기본적으로 소방활동, 소방지원활동, 생활안전활동 등 소방공무원의 활동사항에 대한 문제입니다. 그럼 이때 이제 응원이라고 하는 게 보통 지원 요청이죠. 그래서 이게 이제 어, 소방본부장 서장은 어, 이웃한 본부장 서장에게 응원을 요청할 수가 있고, 이 응원 요청에 필요한 규약은 시도지사들 간에 규약을 설정한다라고 했고요. 어, 보기 일 번에 본부장이나 서장은 긴급한 경우 이웃한 본부장 또는 서장에게 응원 요청할 수 있다 맞고요. 자, 이 번에 시도지사는 일 항에 따라 응원을 요청하는 경우를 대비하여 출동 대상 지역 및 규모와 필요한 경비 부담에 대하여 필요한 사항을, 요게 이제 틀린 부분인데 행안부령. 근데 중요한 건 뒤에 이웃하는 시도지사와 협의하여 미리 규약으로 정해야 된다. 맞는 말 하고 있는데 요게 때 틀린 거고요. 요게 행안부령입니다. 그럼 눈에 한번 익혀주실 필요가 있고, 이 번. 삼 번에 응원 요청을 받은 본부장 서장은 정당한 사유 없이는 거절하면 안 되죠. 그럼 사 번에 응원을 요청한, 요것도 시험 많이 나왔던 문제인데, 요청한 본부장 서장의 지휘에 따라야 한다 라고 합니다.
그래서 응원은 이 문장 네 가지가 사실 제일 중요한 거고요. 여기에 추가로 나올 수 있는 문제가 미리 협약하는 거, 규약상. 네, 그 내용들이 이제 좀 중요한 주제들이 됩니다. 그 뒤에 이제 협약사항 관련된 문제들은 또 뒤에 문제가 있겠지만 뭐 다른 또 기출문제 풀면서 보면 시도지사 간의 협약사항들 나오게 되죠. 자, 십 번 문제는 이제 동원입니다. 우리 소방기본법에 보면 이제 동원이라는 주제가 나오게 되고, 어, 요거는 이제 소방청장이 이제 누구에게? 시도지사에게 요청하는 거예요. 청장이 시도지사에게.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에 소방청장은 해당 시도 소방력만으로는, 어, 수행하기 어려울 때, 에, 그때 국가적 차원에서, 이게 중요하죠. 어, 누구에게? 시도지사에게, 어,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소방력 동원할 것을 요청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. 그럼 이번에 동원 요청을 받은 시도지사입니다. 본부장 서장이 아니라 요게 요청을 거절하면 안 되고, 자, 삼 번에 소방청장은 시도지사에게 일 항에 따라 동원된 소방력을 발생한 지역에 지원 파견해 줄 것을 요청하거나 까지 맞죠. 그리고 필요한 경우 여기까지 맞는데 각 소방본부의 소방대 편성이 아니라 이게 직접 소방청장이 소방대를 편성하여 화재 진압 및 구조에 필요한 활동을 하게 할 수 있는 거죠. 명령이 아니라 하게 할 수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서 이 번이, 아, 삼 번이 틀린 설명이 될 겁니다. 자, 사 번에 당연히 동원된